단발 디지털 웨이브펌입니다. 벌써 저희 미용실을 방문해 주신 지 13년이 넘어가시는 단골 고객님입니다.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매번 시술을 해드리지만 어려운 모질입니다. 워낙 가늘고 힘이 없는 모질입니다. 그래서 손상도 잘 진행되지만 관리를 잘해주시는 고객님이라 모발은 괜찮은 상태입니다. 모발이 버틸 수 있게 전처리와 베이스를 잡아주고 클리닉과 약처리를 동시에 진행하고 중간 클리닉으로 단단하게 되도록 시술하여 진행하였습니다. 디지털 펌 시술하고 마무리하였습니다. 가는 모일수록 굵은 컬이 손상도 스타일도 잡아줄 수 있습니다. 모질에 맞게 시술하면 윤기와 탄력은 좋아질 수 있습니다. 항상 노력하는 머리꾼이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